네, 저희는 지금 이제 골프 연습장에 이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9시 좀 안 돼서 나왔는데요. 지금 이게 지금 요 운전기사님이 길을 잘 모르신다고 그러셔가지고 지금 조금 돌고 있는데요. 원래는 14분이면 도착해야 되는데 지금 <laughs> 일단 우선 가고 있습니다. 기사님이 영어를 잘 못하셔가지고 3자를 5자로 잘못 봤다고 막 이러질 않나. 지금 그 골프 연습장 우리가 가는 데가 All Star Golf Complex라는 곳인데요. 여기 도심에서 좀 유명한 곳인 것 같은데 우리도 오늘 처음 가는 곳이에요. 작년에 갔던 곳은 폐쇄를 했더라고요. 폐업을 해서 지금 다른 데로 지금 All Star 골프 컴플렉스로 지금 처음 가는 곳인데요. 지금 기사님이 이거 지금 잘 몰라가지고 지금 돌고 있습니다. You know, I'm reporter.
응?
Reporter. 아, it's okay.
Okay.
예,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. You know, journalist, journalist. Do you know that journalist?
Oh, okay.
Yeah, I'm journalist. Yeah. So 지금 이 All Star 골프 컴플렉스를 지금 가고 있는데 이 태국에 오면 문제가 이거 택시를 타면은요 참 수작을 부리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타기 전부터 구글에 지도를 보여주고 막 했는데도 다 와서 이렇게 능청스럽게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15분이면 간다는 그 거리를 5.6km인데 지금 여러분들도 골프 연습장이나 골프 치러 갈 때 택시 이용하실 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되면은 사실 그냥 MRT 타고 다니는 게 더 MRT하고 여러 가지 가까운 데로 이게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꾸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좀 곤란하죠. 작년에도 한번 신고를 때리려다가 참았는데 골프 치러 갈 때마다 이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합니다, 사실. 일단 여기서 방송을 중단하고요. 이따가 다시 골프 연습장 가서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만나요. 네.